하나님은 위로 하늘에서와 아래로 땅에서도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11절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예전에 보던 개역 한글 성경은 이 부분을 상천하지 하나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상천하지 하나님, 조금 의미가 특별한 것 같아서 쉬운 한자이기는 하지만 제가 주보의 설교 제목도 한자로 기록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예배는 상천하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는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라기보다는 정말 하늘과 땅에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도의 합당한 바입니다. 예배가 설교가 시작될 즈음이면 이제 예배의 중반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부터 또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 또 끝날 때 우리가 어떠한 마음일지 우리가 잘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섰으니 합당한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 일상의 삶에서도 상천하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정탐꾼들을 보냈습니다. 그것이 이제 민수기 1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정탐꾼을 보낸 것처럼 여호수아도 정탐꾼을 여리고성으로 보냈습니다. 모세가 보낸 정탐꾼은 2명이었고요. 그들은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 유숙했습니다. 정탐꾼의 신분을 숨겨야 하니 아마 기생집이 가장 무난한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정탐꾼은 그곳에서 여리고성을 정탐하였는데 그 기생집에서 정말 놀랄만한 믿음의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9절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여리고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문빗장과 같은 성입니다. 그 성이 얼마나 위대하고 견고한 성이었는지 우리가 그 부분을 15절 말씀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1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성, 우리나라가 지었던 성과는 사뭇 느낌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라합의 집이 성벽에 있었다고. 그리고 15절에는 그가 성벽에 거주하고 있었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물론 옛날 사람들의 집은 우리가 살아가는 집만큼 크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옛날 사람들의 체구가 지금 현대인만큼 크지 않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옛날 사람들의 집이 아무리 작다 해도, 또 옛날 사람들의 체구가 아무리 작다 해도 성벽에다가 한 사람이 살아가는 집을 짓고 살아갈 정도, 그 정도였다고 하니까 여리고성의 성벽이 얼마나 견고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막 나아가려고 할 때, 그리고 그러한 정탐꾼이 오고 이스라엘이 우리를 향해서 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들은 여리고 사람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얼마나 긴장하고 있었는지는 2절과 3절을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장 1절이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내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일이 있은 다음에 2절과 3절은요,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상 국가라고 한다면 늘 이 땅을 위협하는 그런 불순 세력, 또 간첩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우리가 간혹가다 정치적인 용어로 우리나라에도 간첩이 있을 것이다, 뭐 그렇게 말을 하고는 합니다. 실은 우리나라만 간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낸 간첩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부목사로 사역할 때 저희 안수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우리 정부가 보낸 북파 간첩이셨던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 댁에 심방을 가거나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있을 때에는 그분이 자기가 평양을 어떻게 왔다 갔다 했는지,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얼만큼 어려움들을 겪었는지를 영웅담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국가라고 한다면, 네, 그렇죠. 늘 외세의 세력에 늘 주의를 기울이게 마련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설교를 하면서 본문으로 삼진 않았지만 본문 위에, 그래서 제가 설교 때 잠깐 언급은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습니다. 가나안 땅에 가라고, 너희가 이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는 명령을 받죠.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리고 성을, 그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래서 관리들에게 양식을 준비하라고 2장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가서 너희가 과거에 했던 그 약속을 이행해라 라고 요청을 했죠. 이러한 여호수아의 어떤 준비 과정들 가운데 그 시간들이 조금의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2장 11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너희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터이니 양식을 준비해라. 르우벤, 므낫세, 갓 너희 두 지파 반은 우리보다 앞서 건너가라 하는 그 준비 기간이요, 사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장 11절에 그러잖아요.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 사람들이 지금 저 강 건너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이 3일 만에 강을 도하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막 분주하게 양식을 준비하겠죠. 그리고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전쟁을 준비하면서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딱 진치고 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 사람들도 저들이 조금 있으면 건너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리고는 굉장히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성벽에 집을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웅장한 성이었죠. 그러한 성이 정탐꾼이 들어오자마자 누군가가 그것을 바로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왕에게 보고를 하고요. 왕은 또 바로 사람들을 라합의 집으로 보내서 정탐꾼들을 색출해 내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진짜 이 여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계하고 있었는가, 자신들의 위협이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성경은 얘기하는 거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고. 그러면 이런 여리고 사람들은 그렇게 견고한 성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정상 국가처럼 주변의 외세의 침략에 늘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으면서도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간담이 녹았을까? 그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소위 말해서 어떤 전투를 하는, 그러니까 막 남과 싸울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민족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 광야 40년을 살아왔던 사람들이고요. 집 하나 제대로 없었습니다. 그냥 천막치고 살은 사람들, 농사를 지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나 주시면 그거 먹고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에 대한 충분한 경험도 없고 전쟁을 후원할 만한 물자도 군수품도 제대로 보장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근데 여리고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서 간담이 녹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 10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간담이 녹았던 이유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10절에 기록된 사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일, 그리고 요단 저편에 있는, 그러니까 여리고 쪽이 아니라 강 건너 저쪽에 있는 두 왕을 전멸시킨 일. 그러니까 두 왕이 전멸되었다라고 하니까 두 나라가 멸망을 당한 일이죠. 딱 두 가지 사건만 이 사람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건은 딱 두 개, 단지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두 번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출애굽 사건, 특별히 홍해를 건넌 사건은요, 이 출애굽 사건에서 출애굽을 하자마자 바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리가 수요일에 출애굽기를 보아서도 아시겠지만 출애굽기 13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애굽 땅을 탈출합니다. 정말 출애굽합니다. 나왔더니 나오자마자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홍해를 하나님께서 14장에서 마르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하자마자 처음 있었던 사건이 바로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리고를 건너가기 전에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 그래서 요단 동편 땅에 자리를 잡게 된 가장 최근의 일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두 왕을 전멸시킨 일, 두 나라를 멸망시킨 일이 바로 10절에 기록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 사람들은 출애굽의 처음과 출애굽의 가장 마지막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언급하면서 우리가 그 일을 다 들어서 알고 있다라고 대답한 거예요. 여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다 들었습니다.
하나님 참 대단하네. 하나님의 하신 기적이 정말 몇 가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정말 놀랍네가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과연 누구신가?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위기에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우리와 세력이 비등비등, 다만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어서 서로 침략하지는 않았지만 요단 저 곳에 있는 두 나라, 그 왕을 전멸시킬 수 있는가? 도대체 그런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처음부터 믿음이 대단하진 않았습니다. 우리도 처음에는 그저 들었죠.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계속해서 얘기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신앙생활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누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겁니다. 여러분, 듣자마자 한 번에 믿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심지어 모태신앙인 분들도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다 할지라도 어머니의 말씀, 어머니가 신앙으로 길러주는 그 모든 양육의 과정들이 처음부터 다 믿음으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근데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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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교회에 발을 디디게 된 것이죠. 그때가 어느 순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교회에 이제 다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은 누구신지, 성령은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하시는지, 성도의 참된 본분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듣습니다. 듣다 보니 어느 순간 예수님이 우리의 심령을 찾아오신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들은 내용에 대하여, 우리가 그렇게 수없이 들어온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에 대하여 어느 날 믿어지도록, 정말 예수님이 내 구주시구나, 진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신 게 맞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보잘것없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어느 순간 믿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볼 때는 이방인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들었어요. 그리고 듣고 나서 간담이 녹았습니다.
이방인 여리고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에 대하여 듣고 간담이 녹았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간담이 녹아야 합니다. 간담이 녹으면 살까요, 죽을까요? 살긴 어렵겠죠? 하나님에 대하여 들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죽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우리가 자꾸 나 자신이 살아난다면 그거는 상천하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꾸 내 고집을 부리고 싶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고 말하고, 하나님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건 내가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 이 상황 이 형편 속에서는 내 판단이 더 옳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간담이 녹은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건 분명 알지만 그래도 늘 우리가 해오던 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사람의 전통을 따라서 행해야 된다고, 우리의 관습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 맞다고, 우리가 죄의 습성들을 다 끊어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리고 사람보다도 심지어 기생이었던 라합보다도 우리의 믿음이 아직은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 겁니다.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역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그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야. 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셔. 그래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죠. 다른 사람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감히 하나님을 다른 백성들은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신약시대까지도 계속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밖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죠. 여리고 사람들까지도, 기생이었던 라합까지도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간담이 녹고 정신을 잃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담이 녹고 하나님 앞에 정신을 잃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께서, 오늘 나의 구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10월 26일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도 아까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려고 하는 전도 대상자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담이 녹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 데리고 올 만한 재주가 없잖아요. 우리가 가서 아무리 잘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한다 한들 정말 많은 근거들을 가지고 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신지 그들을 이성적으로 설득시킨다 한들 마음까지 다 녹아서 하나님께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여리고 백성들의 간담을 녹이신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도하려고 하는 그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도 열어주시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간담이 녹은 라합은 11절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설교 제목으로도 그렇게 삼았는데요. 11절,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들음은 올바른 신앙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아까 로마서 10장의 말씀을 보았잖아요. 이 로마서 10장의 말씀은요, 우리가 어저께 새벽 예배를 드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저께는 새벽 예배 드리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금요일 날 금요 기도회 하고 그 다음 토요일은 쉬니까. 이 로마서 10장의 말씀은 어저께 새벽 예배 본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이 말씀을 우리가 큐티하신 분들은 묵상을 하셨을 겁니다. 들으면 올바른 신앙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올바른 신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직 우리가 충분히 듣지 못했거나 실은 잘 들은 것이 아닙니다. 밥 먹으면 배가 불러야 합니다. 공부하면 똑똑해져야 합니다. 밥을 먹었는데도 배가 안 부르거나 공부해도 똑똑해지지 않는다면 실은 그것은 밥을 충분히 먹지 않았거나 밥 먹은 척을 하는 겁니다. 공부했는데 똑똑해지지 않는 것은 실제로 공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똑똑한 척 하는 것이죠. 꼭 학생들, 우리 아이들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 우리가 가서 교양이 없고 무식해 보이는 거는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가서 아는 척을 하고 굉장히 시사 상식에 밝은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실은 꾸미는 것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잘 꾸며지지도 않고요. 여러분, 밥 안 먹으면 배에서 소리 납니다. 공부 안 하고 아는 것이 없으면 겉으로는 똑똑한 것 같고 무언가 깨어있는 것 같지만 행동하는 거 보면 다 드러납니다. 저 사람이 정말 아는지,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정말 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살아 움직이는지 금방 드러납니다.
그래서 들음은 올바른 신앙 고백으로 이어져야만 하는 겁니다. 라합이 오늘 하나님 앞에 11절처럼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 고백한 것은요, 라합이 머리를 잘 굴려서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최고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비교 우위를 점해서 고백한 신앙 고백은 아닙니다. 여러분, 라합을요 오늘 본문에서는 기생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기생이란 말을 잘 쓰진 않지만 그냥 뭐 술집, 뭐 옛날 말로 하면 대포집, 뭐 그런 집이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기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탐꾼도 자신의 신분을 숨기기 위해서 라합의 집에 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라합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들었겠습니까? 여리고성을 드나드는 많은 사람들, 외부와 늘 접촉하면서 그 많은 지경을 다녀왔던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를 듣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저 나라에 가봤더니, 내가 저 바다 멀리 멀리 가봤더니, 내가 저 강을 건너 저기 가봤더니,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던 라합이 들어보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최고 같아, 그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믿음을 고백한 겁니다. 비단 라합만 이 고백을 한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고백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고백하고요, 시간은 흐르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흘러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늙어가고 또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일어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고백을 다음 사람들에게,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신명기 4장 39절과 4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신명기는 출애굽 2세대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에 적힌 출애굽 세대는요, 애굽 땅에서 벽돌 굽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지나오면서 민수기에 어느 정도 오면 출애굽 1세대가 다 죽고 이제는 2세대를 향해서 향하신 말씀이라고 봅니다. 대강 그 기준을 한 10장 정도로 잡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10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배치를 마치고 나팔을 불고 새롭게 출발을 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시대부터 출애굽 2세대가 아닐까라고 학자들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수기 다음에 있는 이 신명기는요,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그 광야 40년을 살면서 그 땅에서 태어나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하나님은 여호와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며 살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가 한없이 오래 살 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해왔고 또 고백해야만 하는 신앙이었던 것이죠. 우리가 예전에 누가복음 볼 때 삭개오 본문, 누가복음 19장에 기록된 말씀, 그 말씀 할 때요, 제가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삭개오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드십니다. 기생 라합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드십니다. 우리뿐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듣고 들은 바 올바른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고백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지금 다 하나님 말씀 듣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충분하지 않아서 정말 들은 양이 너무 미비해서 하나님의 사람처럼 잘 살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들을 때 제대로 듣고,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결단하고 그런 것들이 나타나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올바른 신앙을 고백하면 우리가 기르는 다음 세대들도, 그리고 지금 이 시간 바로 아래층에서 또 3층 저 뒤쪽에서 저 6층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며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하여 올바른 믿음을 가지라 합니다. 기생 라합도 하나님에 대하여 듣고 올바른 믿음을 고백한 것처럼 오늘 예배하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 고백을 드리라 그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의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이기도 하지만 신명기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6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는 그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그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말씀에 그렇게 많이 노출되는 겁니다. 나 자신도 그렇고요. 여러분, 신명기 말씀을 보세요. 손목에 매고요, 이마에 붙이는 거예요. 우리 집 현관문에다가 기록하는 거예요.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그리고 우리가 사람 만나잖아요. 상대방 봤더니 상대방 손목에 뭐 있는 거예요. 애플워치나 삼성워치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 거죠. 저 사람 이마에 봤더니 뭐가 묻은 거예요. 봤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늘 노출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그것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에 대하여 정말 이렇게 많이 노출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많이 듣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에 대하여 많이 듣도록 그렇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하나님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모임 주일이잖아요. 순모임 하실 때 하나님 얘기, 성경 얘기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살아가는 얘기 하셔도 뭐 잘못된 건 아닙니다. 또 세상의 삶을 나누면서 우리의 믿음을 함께 나누는 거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그냥 나 살았던 얘기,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특별히 남 얘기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없는 데서 남의 얘기하는 거는요, 명백한 죄입니다. 인간적인 도리로도 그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얘기 자꾸 하지 마시고요. 우리 가운데, 우리 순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늘 예수님 이야기, 성경 이야기가 전해지게 해주십시오. 그럼 우리가 듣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구석구석에 모여서 하나님 얘기하고 늘 성경 이야기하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이야기로 가득 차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 올 때 교회 가면 하나님에 대해서 들을 수 있어. 교회 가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복음이 무엇인지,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제대로 들을 수 있어. 우리가 그렇게 교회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그렇게 하나님 이야기로 가득 우리의 삶을 채워갈 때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향하여 올바른 믿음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을 믿습니다.